Slow. Double reverse spin, lunge. 그 다음에 left lunge, lateral pivot.
Lateral pivot, promenade position으로 끝나네요.
예. 예, 예.
네. 그 다음은 뭘로 이어질 건가요?
Feather step.
Feather step. 어, 처음 시작하는 것처럼.
예, 예. 예. 처음 시작하는 거 feather step.
네.
그 다음에 우리가
Reverse turn.
아, 다시 reverse turn 했죠.
아, 다시 reverse turn. 네.
예, 예.
방금 right lunge 하고 나서요.
예, 예.
이렇게 그 다음 스텝이 뭐였습니까?
Lateral pivot.
Lateral pivot.
네,
예. 여자를 right lunge 찔렀다가 다시 한번 head rolling을 시킨 다음에 lateral pivot으로.
예. 예, 예. 예.
네, 그것은 예.
여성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
그러니까 lateral
여성이 제일 좋아합니까?
예.
roll이라고도 하죠. 많이 하시니까 lateral roll이라고도 하고 뭐 이게 left lunge, right lunge라도 얘기도 합니다.
네.
이게 이렇게 스텝이 왜냐면 어, 선생님 나름대로, 외국 선생님 나름대로 뭐 다들 그 명칭이 약간 약간씩 변화가 있기 때문에 뭐 왼쪽으로 가는 거는 left lunge, 오른쪽 가는 거는 right lunge니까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네. 네. 네, 똑같은 스텝을 영국 선생님이 말할 때, 유럽 선생님 말할 때,
예, 예. 예, 예, 다 틀립니다.
틀려요.
러시아 선생님 말할 때 다르게 얘기하는 걸 많이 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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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영어를 그냥 막 갖다 쓰면 되는 게 이 스텝 이름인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우리가 이제 보편적으로 우리가 이 구독자님들이 편안하게 아는 거는 이제 정식 명칭은 하나씩 끊으면 left lunge, 그 다음에 앞으로 가는 건 right lunge로 얘기를 하죠.
네. 네.
근데 이걸 통틀어서 우리가 많이 네. 파티장에서 많이 쓰는 건 그냥 lateral roll이라고 많이 쓰고 아니면 lateral pivot이라고 이렇게 많이들 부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variation인 경우에는 선생님들이 창작을 하는 게 가능하다 보니까 예를 들면 지금 현재 챔피언이 전에 없었던 걸 창작을 했어요.
네네. 네네. 네네.
예.
그러면 그 선생님이 영어권 사람이 아니면 자기 짧은 영어로 이름을 만들었으니까
예.
예,
다른
이름이 다 틀려요.
그렇죠. 예, 예.
사람들이 그렇게 배우게 되는 거죠.
예, 예.
예.
네.
우리나라에서 다 이제 외국에서 받아들이니까 뭐 더블유디에스에프 같으면 이걸 갖다가 lateral roll이라고, 영국 같은 경우는 뭐 lateral pivot이라고 이렇게 얘기해도 뭐 무방하겠죠.
네. 네.
예.
누가 맞다고 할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 사교 댄스도 누가, 누구는 일자라고 하고 누구는 육박이라고 하고 누구는 지루박이라고 하고 누구는 지르박이라고 하는 것처럼.
<laughs> 예, 예. 그런 거랑 똑같은 거죠. 예. 예, 예, 예.
어떤 분이 지터박이라고 왜 안 하냐고 그러던데.
네. 그러니까요. 다 같은 건데 이름을 사용하는 게 그냥 자기가 익숙한
예, 다 같은 겁니다.
예.
걸, 자기 스승이 사용하던 걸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예, 익숙한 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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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네. 그럼 선생님은 뭐로 정리하겠습니까?
그냥 lateral pivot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Lateral pivot.
예, 예.
예. Right lunge,
그 다음에 맨 처음에 lunge, right lunge, 그 다음에 left lunge, 그 다음에 lateral pivot.
예. Left lunge, Lateral pivot.
예, 예.
거기다 롤링 하나 더 넣으면 어떨까요? Rolling lateral pivot. 훨씬 멋있어지는 것 같지 않습니까?
아, 예. 그래. 뭐 그렇게 넣으셔도 뭐, 예, 예.
약간 롤, 롤 하는 느낌이 있으니까.
무방합니다. 예. 예, 예. 그렇죠. roll하는 의미가 있어갖고 lateral roll이라고도 하고 있으니까.
네, 이래도 되는 거죠?
예, 예.
네.
<laughs>
<laughs> 그럼 right lunge부터 다시 한번 그 부분 보여주세요.
어, right lunge, Left lunge, lateral roll, pivot. 이렇게.
네, Natural roll pivot.
예, 예.
예.
이렇게 한번 <laughs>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있어졌습니다.
예, 예.
굉장히 있어 보이는 스텝.
예, 있어 보이는 스텝.
어, 여자가 재밌다고 느꼈다는 것은요,
예.
네.
마치 무슨 놀이기구 타는 것 같은 느낌이 있다라는 건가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럼 남성이 그만큼 좀 힘을 합쳐주는 에너지를 좀 써야 되는 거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거는 잘 해주니까 재밌는 거지, 잘
네네.
그렇죠.
못 해주면 여성이 오히려 어지럽고 힘들 수도 있, 있을 것 같네요.
안, 하- 안 해주는 게 나아요.
안 하는 게 낫습니까?
예. 예.
네.
손만 흔들고 계시는 분들 현장에서 많이 이제 하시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잡아서 손만 흔드니까 너무 웃겨서 저는 그냥 웃고 있어요.
네.
그러면 내가 웃는 걸 보면은 회원님들이 아, 저 남자가 못하니까 웃고 있구나 다 알아버려요. <laughs>
네. 여자 헤드 롤링을 시켜줘야 되는데 손만 까딱까딱, 예, 움직여주고 있죠.
손만 흔들고 있으니까. 예.
몸이 안 움직여서. 예.
네.
몸을 좀 움직여줘야 된다라는 거죠. 부드럽게.
예.
예, 여성이 편안하게 느끼게.
예, 예, 그렇죠.
그럼 남성의 솔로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왼쪽에 가서 하체를 들어가고, 그 다음에 상체.
네.
다시 하체, 그 다음 다시 상체. 이거를 이제 합쳐지면 이제 같이 하시면 롤이 이렇게 되는 거죠.
어, 네.
몸이 약간 뒤로 갔다가 앞으로 이렇게.
예. 선생님의 홀드의 모양이, 어, body의 움직임에 의해서 이제 마치 무한대 모양이
예. 네.
그렇죠.
되네요.
네네.
예, 오메가 모양이잖아요. 팔자 뒤집어 놓은 것처럼.
네네.
팔자 뒤집어 놓은 그런 식으로
예.
예. 그 모양을 해주셔야 돼요.
하게 되는 거죠.
예, 팔자 모양이 보여,
예, 예.
예, 예,
보여지는데, 이 body로 만들어야 되는데 손으로 만드니까 문제라는 얘기죠.
<laughs> 예, 예, 그렇죠.
네.
예.
그리고 더 먼저는 하체가
예.
예,
먼저 에너지를 쓰,
예.
예, 예. 그 다음에 상체가, 나, 나중에 상체가 들어가야 되는데.
쓰고 그 다음에 body가 움직이고, 예, 손으로 하는 건 아니다.
근데 이제, 예. <laughs> 이제 상체로 많이 하다, 하다 보니까 약간 이렇게 되는 거겠죠.
네. 네, 네. 그러니까 마치 중국 무술하는 것 같습니다.
예, 여성은 어지러워요.
<laughs> 예.
그렇게 하면.
네. <laughs> 네, 네, 네. 하체에서부터 body를 사용을 해야 여성이
예, 예. 예, 예.
예, 예,
재밌고 팔만 쓰면 어지러울 뿐이다.
예, 예. 예, 예.
네.
네.
그럼 연결해가지고 남자 솔로 다시 한번 보여주시고요. 그리고 여자랑 같이 좀 뒤에 와서요.
아, 솔로요? 아, 자, 왼쪽 축이 하체가 무릎이 가면서 그 다음에 상체가 쫓아가는 느낌이겠죠.
예.
다시 하체가 무릎이 앉으면서 뒤로 가면서 그 다음에 상체가 움직여주는 거겠죠.
네. 네.
그 다음에 하체, 그 다음에 상체, 그 다음에 하체, 그 다음에 하, 상체.
뒤로 올려, 뒤로 빼주고.
이렇게 돼요.
아니, 그 다음 pivot, natural pivot까지 연결.
아, 내추럴. 그 상태에서 그대로 가시면 됩니다.
예, 좀, 네. 네. 이거는 멈추는 스텝이 아니니까, 예, 롤링과 함께 내추럴 피벗까지 연결되는, 예, 그랬을 때 여성이 재밌다고 느끼는, 남자가 잘했을 경우에만.
예, 예. 예, 예. 예, 예. <laughs> 예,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이게 여성이 좀 이렇게 놀이기구 타는 듯한 기분을 느낀다고
네네.
예.
하는데, 남성만 잘해야 되는 건 아니죠.
그렇죠. 여성도 스텝을 받는 스텝이다 보니까 여성도 할 게 굉장히 많습니다.
예. 어. 여성은 어떤 일을 합니까? 그때.
남성의 몸이 contact이 돼 있는 상황에서 right lunge 하는 상태에서 남성의 몸을 주는 그 라인으로 여성은 계속 따라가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내가 뭔가를 하려고 막 흔들면 머리만 어지럽고 손이 또 가기 때문에 그냥 body contact이 있는 상태에서 남성분이 몸을 이제 왼쪽 body, 오른쪽 body를 좌우로 이렇게 이렇게 돌려주거든요.
네. 예. 네.
그러면 body, 오른쪽 body를 붙여 있는 상태에서 계속 그 body를 남성이 움직임에 따라서 그냥 따라 들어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뭘로 따라 들어가야 잘 따라 들어가는 건가요?
어, body를 붙인 상태에서 오른쪽을, 오른쪽을 집어넣으면서 왼쪽이 따라오잖아요.
네. 네.
근데 남성이 약간 들어 올리는 느낌이 들어요.
네.
이렇게 밀어 올려서 다시 남성이 밀어주면 그대로 와서 다시 몸이 바뀌는 거죠.
음, 스트레칭을 하고.
그래서 여성은 딱히 뭔가를 하시려고 하는 것보다는 그냥 body contact만 하고 있는 상황에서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지 말고 남성의 몸에 내 몸을 맡겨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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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같이, 예.
이혜숙 선생님은, 어, 남자가 움직이는 대로 본능적으로 따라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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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안 따라오고 가지도 않고 안 움직여가지고 굉장히 남자가 힘든 <laughs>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예. 답심리로 오세요. <laughs>
네. 그래서 지금 설명을 좀 더 해주세요. 여자 거. 여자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 저, 잠깐만 원장님 와보세요. 자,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러면 right lunge를 이렇게 이제 왔잖아요.
네.
그러면 똑같이 이렇게 body가 붙어 있는 상태에서 남성이 왼쪽 발로 이렇게, 어, 체중이 이동하게 돼요.
네.
그러면 이동을 할 때 남성이 그대로 이동을 하는 게 아니고 왼쪽 다리가 이동을 할 때 약간 몸이 뒤쪽으로 가는 것처럼 이동이 돼요.
네. 네.
그러면은 자, 여성이 이렇게 돼 있는데 남성이 뒤로 빠지는 것 같으니까 여성 몸이 어떻게 되냐? 빠지는 쪽으로 붙어주게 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다시 남성이 앉아주면서 몸을 이렇게 바꿔주잖아요.
네.
그때 여성은 오른쪽 body가 붙어있던 body를 남성 왼쪽 body가 밀어줄 때 그대로 밀려주는 거지.
네.
그럼 다시 남성이 들어주잖아요.
네.
그러면 그대로 붙어서 다시 똑같이 뒤로 다시 오면은 그대로 물러나 주는 거죠.
네. 네.
이걸 반복.
네. 남자는 하체에서부터 힘을 쓰고 바디를
예.
네네. 예, 예.
움직이고, 어, 홀드 프레임은 잘 지키는 게, 어,
예, 예. 그게
그렇죠, 그렇죠.
필요하고,
최고로 어,
음.
네. 뭐 여성도 프레임은 물론 지키고
좋은 스텝. 예.
그렇죠, 그렇죠.
네네.
하체 힘으로 남성의 하체에 힘을 준 만큼 움직여줘야 되는 거네요.
body를 붙여놓고, 예, 예.
예.
따라 들어가주면.
다리, 예, 여자도 다리에 힘을 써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당연하죠.
예.
당연히 하체에서 움직이는
음.
예, 그 얘기를 듣고 싶었습니다.
있어야죠. 예, 예.
아, 그거는 기본이어가지고.
예, 다리가 꼼짝 안 하는 여성분들은 내가 뭘 하는 것도 좀 하고 싶지가 않아져요.
예.
네.
음.
따라와 주지 않으니까 하체 힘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결해가지고 그 다음 스텝으로 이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연결해 볼까요? Right lunge를 주고 왔어요.
잘 따라왔네요, 여성이.
예, 예, 예.
네, 하체로, 하체의 힘으로.
예.
Feather.
Feather를 갔어요.
네.
그 다음에 reverse turn을 아웃으로.
Reverse turn을 갔어.